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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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오늘은 절대 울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 어제는 제가 우느라 미라클한테 하고 싶은 말을 제대로 잘 못한 것 같아서 <laughs> 오늘은 천천히 담백하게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우선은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안 나, 안 나.
눈물 나지? 안 나?
안 나요. 아, 진짜. 일단 저희 오마이걸이 지금 이제 데뷔한 지 10주년이 됐는데 이렇게 뜻깊은 날에 저희와 함께 10년을 보내준 저희 팬분들과 함께 이렇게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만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순간을 많이 정말 생각하고 꿈꿔왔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늘 저의 꿈을 얘기했었을 때 이렇게 큰 공연장에서 많은 미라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꼭 가지고 싶다고 했었는데 10주년 때 가장 큰 공연장에서 저희 오마이걸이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10년 동안 저희 곁에서 함께 지켜주고 많이 응원해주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도 많이 부족한 면도 있었지만 그래도 10년 동안 많이 성장도 해오고 또 우리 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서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<laughs> 좋고 우리 팬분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어우. 온다 온다.
온다. 온다 온다.
<laughs>
미라클을 바라봐봐.
야, 정말 진짜 언니들 말처럼 이 순간을 진짜 영원히 간직하고 싶어요. 너무너무 예쁜 그림 같은 한 장면이어서 오래도록 담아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미라클 지금처럼 항상 저희 오마이걸 곁에서 항상 지켜주고 사랑해주세요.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마워요, 아빠.
잘했어.
<laughs>
이 시간이 저는 어쩌면 굉장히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, 왜냐면 속마음을 오픈하는 시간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마음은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진심으로 내뱉고 싶었어요. 뭔가 10년이란 시간은 정말 짧지 않은 시간인데 지금까지 저 유시아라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건 제 곁에서 지켜주신 우리 팬분들, 그리고 회사 식구분들, 그리고 저희 스태프분들, 그리고 지금 백스테이지에서도 굉장히 바쁘게 우리 스태프분들이 막 저희 메이크업도 헤어도 옷도 막 저희 매니저님들도 막 여기 계신 스태프분들 정말 많이 고생을 하셨는데 이런 순간들로 인해서 저희 오마이걸이 만들어졌고 저 유아가 만들어진 것 같아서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10년이란 시간을 돌아봤을 때 감동만 있었다면 사실 거짓말이겠지만 그 시간들이 지금 모여서 결국 큰 감동을 지금 받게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저 흐르진 않을 거예요. <laughs> 눈물을 흐르진 않고 이렇게 간직만 하는 걸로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
네. 10주년 콘서트 오늘 마지막 날인데 이렇게 마지막까지 진짜 굉장히 빠르게 도달했네요. 다 여러분들 덕이고, 그리고 우리 멤버들 덕이고, 멤버들 없었으면 저도 진짜 여기까지 못 왔을 거고, 공연장을 정말 10년 통틀어서 이렇게 구석구석 보고 있는 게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다 여기에 이렇게 와서 앉아 계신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다 우리를 보러 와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, 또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도 계속 들면서 또 확신도 갖고 싶으면서 되게 많은 감정이 되게 많이 오가는데,
울어도 괜찮아.
그래.
저도 항상 너무너무 진짜 감사드리고, 그리고 여러분들 다 너무 귀한 사람들이에요. 근데 이렇게 귀한 사람들이 다 저희를 더 귀하듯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그래서 무대 오르기 전까지 사실 되게 이 무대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 조금 걱정이 있었는데 막 힘이 막 나더라고요. 너무 감사해요, 여러분. 네, 진짜 뭐 영원은 없다고 하지만 그 영원을 저희가 한번 같이 첫 영원을 함께 만들어가 보자고요. <laughs> 정말 감사합니다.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.
아유.
감사합니다.
자, 정말 멤버들의 또 진심도 들어보고.
네.
근데 진짜 신기한 게 저희가 이제 데뷔했을 때 이런 질문 많이 받잖아요. 뭐 10년 뒤에 오마이걸 뭐 하고 있을 것 같아요? 막 이런 질문.